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4월 5일자 여러분들과 LS 일렉트릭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갑작스러운 주가 반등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 고점이었던 13만 7천원 뚫어줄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질문을 주시고 계시고요. 어떤 재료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지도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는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LS ELECTRIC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결론부터 속 시원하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대세 상승 시작할 수밖에 없고요. 이 전고점 결국엔 뚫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가 눌림 구간이 왔을 때 지지받는 모습 확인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신규 매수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여기 저와 함께 기사를 하나 보실 텐데 LS ELECTRIC 전력시장 수요 확대에 대해서 지난해 실적이 최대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 AI 시장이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고 이 AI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AI를 통해서 전력을 정말 많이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AI 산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른 전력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LS ELECTRIC 최대 수혜 종목으로 부각받으면서 전고점 뚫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전고점 뚫어주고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 LS ELECTRIC 이미 올해 2월 7일 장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214분에게 이미 알려드렸습니다. 매수가 7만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 13만원까지 제가 알려드렸고요. 1차 목표가인 13만원 도달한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추가적으로 대응 계속 이어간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실제로 저희가 2월달 이렇게 주가 눌린 시점에 여유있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13만원인 1차 목표가까지 아직까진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량 홀딩 중이고요. 지금도 보시게 된다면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70% 넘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달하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50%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이 목표가인 13만원 도달했을 때 이 부담스러운 신고점에 대한 저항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어떤 재료와 수급을 통해서 이겨내는지 이런 부분들 보면서 제가 정확하게 끝까지 대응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LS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 대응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매일 8시 반부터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LS ELECTRIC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요. 궁금하신 건 저한테 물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주가가 눌림이 나왔을 때 악재를 통한 추세가 꺾이는 시점인지 아니면 단순히 주가가 눌림을 받는 조정 구간인지에 대해서 매일같이 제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현재도 200분이 넘는 LS ELECTRIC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함께 소통하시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LS ELECTRIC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핵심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 토대로 4월 달에 터질 주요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증권사에서 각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추정치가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실리면서 터지고 있는 가운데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이 아직까지 전혀 이탈하지 않았다는 부분 실시간으로 제가 확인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발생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이 재료들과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눌림 구간이 어디인지, 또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도 추가 매수해서 매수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구간 어디인지 확실하게 대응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보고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LS ELECTRIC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는 13만원까지 가지고 가시되 이 13만원을 돌파했을 때부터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핵심적으로 중요한 건 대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확인을 하시고요. 주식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LS 일렉트릭스 하나만 가지고 매매를 하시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종목 당연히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제가 챙겨드릴 겁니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4월 5일 제가 장전 8시 54분에 265분에게 모두 알려드렸고요. 중앙에너비스와 HB테크놀로지 이렇게 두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중앙에너비스와 HB테크놀로지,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아직 굳건하게 상한가를 닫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HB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오늘은 너무 기분 좋게도 장중에 HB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쉽게 말해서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다는 거죠. 오늘은 제가 자랑을 조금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제가 매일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9시부터는 8시 반부터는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이야기 드리면서 9시부터 제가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알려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전부 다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HB테크놀로지는 충분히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 중앙에너비스는 지금도 상한가를 닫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내일 갭상승까지 노려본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전혀 어려울 게 없으실 거고요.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올해 들어서 최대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올해 IPO 2조대 대형, 초대형 IPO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이 13,000%에 달하는 유보율, 그리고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200% 넘게 늘어나면서 기업 가치 자체가 실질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유보율, 확보한 현금을 통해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 반등 이후 눌린 구간에서 여유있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시기 왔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매수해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매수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3월 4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매수가 2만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3일 동안 충분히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4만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50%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32,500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2월 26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17,500원 이하, 목표가는 30,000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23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2월 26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17,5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30,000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25,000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22,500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30,000원에서 50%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BNC 2월 16일에 제가 장 전에 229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4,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8,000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2월 16일 이후에 4,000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8,000원까지 도달한 이후 50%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6,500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6,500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